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추쌤입니다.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미 아시는 바와 같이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. 이로 인한 인종차별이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어서 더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. 많은 전문가들에 의하면 이 바이러스는 이제 감기처럼 우리 생활 중에 항상 존재를 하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누구를 어느나라를 탓하기보다는 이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기를 바라봅니다. 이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백신이 개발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. 한국은 요즘 다시 집단 감염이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. 처음 이 바이러스가 유행할 때와 다르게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니 사람들이 바이러스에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마스크를 쓰지 않는 사람들이 흔히 보이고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니 국내 여행을 가기 시작하고 날씨가 더워지니 해수욕장을 찾아가고 사람들과의 모임이 잦아지고 우리가 조금만 더 신경을 쓰고 조금만 더 참고 견딘다면 이 또한 지나갈 것이라 믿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. 한국에서 응원할게요.